이번 시간에는 작업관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상품을 쇼핑몰로 전송했다면 작업관리의 작업 진행 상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 상품이 정상적으로 쇼핑몰에 등록되었다면 상태란에 완료라고 뜨게 되고요. 만약 상품 정보나 세트에 누락된 항목이 있거나 잘못 입력된 경우 실패라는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전송이 실패했을 경우에는 해당 실패 작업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하단의 상세 로그 창에서 실패 사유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수정 후에 다시 한번 전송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해당 실패 사유를 수정하더라도 또 다른 실패 사유가 있었다면 실패 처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상세 로그에서는 모든 실패 사유를 보여주지는 않고요. 전송 작업을 하다가 실패 사유가 나타나면 바로 실패 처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상세 로그에서 실패 사유를 봐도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면 실패된 작업 항목을 우클릭한 다음 이 작업을 첨부하여 일 대일 문의를 클릭해 간편하게 플레이오토 기술지원 담당 부서 쪽으로 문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적으시고 하단에 문의하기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작업이 실패되지 않고 완료된 항목도 이 작업을 첨부하여 일 대일 문의가 가능한 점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작업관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